네, 안녕하세요. 운동투어여행자입니다. 어, 어제 영상에 이어서 오늘 이 일차입니다. 어, 팔굽혀펴기 어제 오십 개를 무사히 마쳤는데요. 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도 팔, 마찬가지로 오늘도 팔굽혀펴기 오십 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제 어, 오랜만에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쪽하고 여기 팔 쪽, 어깨 쪽 여기가 너무 아팠어요. 지금 하루 종일. 그래서 어제는, 어, <laughs> 끝내기 전에 오십 개 한 번에 하겠다고, 아니 최소 삼십 개 한 번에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몸 상태를 보니까 열 개씩 나눠서 다섯 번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기 전에, 운동하기 전에 이거 하이뮨 마시고 한번 쪽 빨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늘 또 이 일차 운동 팔굽혀펴기 시작합니다. 아, 벌써 이-, 둘, 셋, 넷, 다섯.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 열 개씩 못해요. 이거 다섯 개씩 여덟 번. 와, 이거 스트레칭 맞아. 스트레칭을 하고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여, 여기가 진짜 아파요. 다섯 개 했는데 <laughs> 좀 스트레칭 먼저 해야겠어요. 아, 이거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목에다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쫙 넘기고 오른쪽, 그다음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스트레칭을 하고 해야 되는데 또 이것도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이거는 이게 다리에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건데, 아휴, 오늘도 팔굽혀펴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상체부터 먼저 몸을 만들고, 그다음 뭐 요런 거 이용해서 하체도 운동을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복근은 이제 또 기구, 홈트레이닝 또 기구 같은 게 있어요. 그걸로 이용해서 윗몸 일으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개 했죠? 아, 이거 근데 너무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이거 굽힐 수가 없어요. 또 다시 다섯 개 하고.
으, 으, 어. 다섯 개 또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아파. 여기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일 끝나고 퇴근해서 지금 집에 오자마자 운동하는 건데, 어, 저녁 생략하고 요새는 이런 거 과자로 <laughs> 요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찹쌀 설병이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어, 오십 개 중에 열 개 했으니까 이십 퍼센트 했네요. 아, 오늘 조금 약간 길게 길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쪽 집이 좀 지저분하죠? 음, 당 충전을 했으니까 또 다시 다섯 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아, 이게 운동 안 하다 보다, 안 하다가 하다 보, 하다 보니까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어제 오십 개가 너무 빡셌습니다. 한 삼십 개 정도만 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해야지 몸이, 어, 더 이제 잘 만들어지겠죠? 아, 여기가 진짜 너무 아파요. 예, 여기 만지면 되게 딱딱해요, 지금. 팔도 좀 알통 보이시나요? <laughs> 하루 해놓고. 음, 열다섯 개 했으니까 몇 프로죠? 삼십 퍼센트 했습니다. 아, 맛있다. 아, 여러분들은 퇴근 후에 뭘 하십니까? 저는, 어, 이제 운동을 어제부터 시작하기로 했고요. 또 뭐 드라마 보고 유튜버 보고 유튜브 보고 뭐 이러는데 좀 재미가 없어요, 사실. 요새 재밌는 거 많긴 한데 볼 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다 놓쳐가지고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댓글로 드라마나 또 예능 같은 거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또 이제 다섯 개 했으니까 또 해봐야겠죠? 한 번만 더 먹고. 이게 먹방인지 운동 유튜브인지 모르겠네요. 음. 이렇게 매일 이제 라이브를 할 건데, 음, 주 사 회 운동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삼, 삼 일은 쉬어야죠.
음. 머리가 좀, 음, 덥수룩한데 이제 곧 자를 거, 자를 겁니다. 아, 맛있네요. 아, 이제 또 다섯 개 또 다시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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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정심을 유지하고 또 다른 뭐 스트레칭 없을까요? 아, 지금 스무 개 했습니다. 점점 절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너무 아파요. 여기. 아, 근데 이게 복근 운동이 돼야 될 텐데 사실 뱃살이 걱정인데 어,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네요. 으, 힘을 한번 줘볼까요? 으, 발통이 있나요? 있다고 해주세요. 아휴, 아, 날씨가 요새 추워가지고 운동을 이렇게 집에서밖에 못하는데, 아, 이렇게 내일은 한번 밖에서, 밖에서 팔굽혀펴기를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어디 공원 같은데 이런데 정자 가서 <laughs> 할 거고요. 또 주말에는 이제 데이트해야 돼서 운동을 못 할 것 같고요. 일요일날 시간 되면 또 라이브 라방 키겠습니다. 하, 이제 몇 개 남았죠? 스무 개 했으니까 서른 개 남았습니다. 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아, 무릎 꿇고 하고 싶은데, 아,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아, 아, 힘들어. 지금 절반 했습니다. 절반. 여러분, 절반 성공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아, 너무 힘드네요. 이제 땀이 나, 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진짜 해보세요. 특히 남자분들도 지금 오십 개 뭐 별거 아니다 싶, 싶다고 생각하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이틀, 하루, 뭐 삼 일, 사 일 해보세요. 맨날. 저도 내일도 할 거지만 진짜 운동 안 하다가 하면 이렇게 저처럼 됩니다. 꾸준히 운동을 했었어야 되는데 운동을 너무 안 했어요. 뭐 일 때문에 일 핑계, 뭐 맨날 뭐 술 핑계 대는데 제 잘못이죠.
그래도 이제부터라도 운동을 하니까 내년에는 운동 열심히 해서 목표가 바디 프로필 사진 <laughs> 한번 찍어보는 게 소원입니다. 소원이 아니라 뭐라 하지? 음, 새해, 새해 목표, 네, 새해 소망입니다. 하, 이제 스물다섯 번 했고요. 또 먹을 게 없나? <laughs> 이번엔 초코파이. 초코파이는 롯데께 맛있어요. 롯데 초코파이. 이거 그 유명한 짤 있죠? 야구 선수 최준석 선수가 초코파이는 아니고 아마 빅파이로 알고 있는데 한 번에 이렇게 다 앙 먹고 사라진 그런 미스터리한 그런 게 갑자기 떠오릅니다. 네, 뭔지 모르시는 분은 최준석 빅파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진짜 웃겨요. 봐보세요. 음, 맛이 좋네요. 이거 옷 귀엽죠? 음, 커플티인데, 어, 이제 겨울이어서 반팔이기 때문에, 음, 집에서 입고 있습니다. 음. 아, 이제 삼십 개를 위해서 제 나이도 이제 서른입니다. 내 나이! 아. 아. 내 나이 스물셋이 되고 싶지만 현실은 서른이라는 점. 어, 내 나이 스물셋이라는 노래 있는데, 어, 뮤지컬 박정희 수록곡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노래 참 좋습니다. 이제 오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육십 퍼센트예요. 삼십 개 했습니다. 이제 절반을 넘었어요. 이제 제 인생도 절반은 아직 안 됐지만, 음, 한 삼분의 일 정도 산 것 같습니다. 이 팔굽혀펴기도 지금 삼분의 이 했죠. 팔굽혀펴기는 삼분의 이가 아니구나. 어, 십분의 육이니까 오분의 삼, 오분의 삼 했네요. 하, 어딨어 초코파이. 아, 진짜 맛있다.
아, 이러고 많이 먹으면 운동이 안 되는데 <laughs> 딱 요거까지, 요거랑 요 하이뮨 요거까지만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딱 서른 개 했고요. 이제 <clears throat> 스무 개 남았습니다. 아, 지금 팔하고 다 후들거려. 아, 서른다섯 개 했어요, 여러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제 열다섯 개 남았어요. 아까 열다섯 개 했을 때가 벌써 한 오 분, 십칠 분 전? 칠 분 전인 것 같은데 벌써 열다섯 개 남았네요, 이제는. 요새 이제 제가 유튜브 올리는 게 이렇게 운동 유튜브랑 또 이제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못 부르는데 그냥 <laughs> 하는 거예요. 지금 운동 못 하는데 하는 것처럼. 그리고 원래 이제 근본, 근본인 국, 국보를 투어하는 국보 투어 여행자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브이로그 가끔씩 올리고 있고요. 아, 지금 유튜브 이제 구독자 수가 천백칠십구 명에서 더 늘어나지도 줄지도 않고 있어요. 시청 시간도 아직 사천 시간도 안 됐고, 아, 언제쯤 수익 창출이 될 수 있을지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이게 저는 주가 아니기, 주가 아니고 직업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부수입으로 유튜브에서 이렇게, 어, 수익 창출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더 많은 국보와 그 다음에 문화재 답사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열다섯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열다섯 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좀 절반 해볼까요? 아, 절반 했습니다. 절반은 아니지만 칠 점 오가 절반인데, 어, 반내림해서 일곱 개 했습니다. 이제 여덟 개 남았어요. 오늘 이 일차인데 정말, 어, 힘든 이 일차네요. 어, 한자 사자성어 중에 작심삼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어, 마음을 먹고 이제 삼 일 동안만 하는 그런 사자성어인데 지금 <laughs> 이틀 됐는데, 어, 내일은 무조건 해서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토요일을 하고 일요일은, 어, 아직 방송 미정이고 토요일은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일요일은, 어, 해야겠죠? 또 운동을 소홀히 하면 안 되니까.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이제 여덟 개 남았어요. 열 개도 안 남았어요. 마지막 초코파이. 음. 음. 여러분, 운동할 때 꼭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다칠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약간 찢어지는 고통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찢어진다고 하니까 또 누군가 떠오르네요. 성남 그 출신의 지금 뭐 계양을 있는 그 사람, 곧 깜빵에 갈 사람 잠깐 떠올라 봤습니다. 네, 이제 여덟, 여덟 개 남았어요. 팔굽혀펴기 <clears throat> 하기 전에 하이문 한번 먹고. 아, 너무 힘드네요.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끝났다. 아, 아, 오늘 영상 이제 팔굽혀펴기 오십 개 하는 거였는데 어제에 이어서 이 일차였고요. 어, 어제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해가지고 너무 여기, 여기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무사히 잘 끝낼 수 있었어요. 무-, 물론 한 번에 오십 개 하지는 못했지만 나눠서, 어, 오십 개를 채웠고요. 어, 또 내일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안녕.